코킹을 했던 힘을 다시 recocking, 풀어주는 힘이 필요한데 강하게 치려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팔의 동작만 강하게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 to L 동작으로 헤드 떨어지는 무게를 느낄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고 풀스윙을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똑딱이의 동작을 굉장히 많이 연습했습니다. 기본기라 생각을 하고 연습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트렌드가 조금 바뀌어서 이렇게 하프스윙, L to L 동작으로 스윙을 조금 빠르게 넘어갑니다. 볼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서 왼손의 텐션을 느껴주셔야지 클럽 헤드의 가속도를 낼 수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왼손의 움직임이 중요한 이유는 주 사용손이 오른손이기 때문에 왼손의 힘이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그립을 잡은 이 왼손의 텐션을 느껴서 클럽이 돌아갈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왼손의 코킹을 풀어줬을 때 오른손만으로 풀기는 조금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잡고 있는 그립을 밑으로 탕탕 내려주는 힘을 왼손의 힘으로 돌려줄 수 있어야지 정확하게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볼을 한 개 쳐보겠습니다. 지금 동작처럼 머리 위치는 최대한 볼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왼팔이 수평, 치고 나서는 오른팔이 수평이 됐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왼쪽 엄지가 따봉을 하듯이 L자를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길게 빼려고 쭉 뻗어지면 스윙의 아크는 커지지만 이렇게 코킹을 한 힘을 풀어줄 수가 없습니다. takeaway를 쭉 뻗은 상태에서는 왼쪽 엄지가 따봉을 하듯이 만들어 주셔야 되고, 오른쪽 팔꿈치는 완전 펴지는 동작이 아니고요. 약간은 구부러진 상태에서 왼팔이 펴질 수 있을 정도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왼손등의 텐션을 느껴주셔야 되는데요. 올라갔던 힘을 잡아당기기만 하는 게 아니고요. 팔은 제자리로 오면서 손목이 부드럽게 옆으로 돌아올 수 있어야 돼요. 볼을 한 개 더 쳐볼게요. 가슴과 머리는 정면. 이렇게 L자가 만든 상태에서 치고 나서 recocking, 다시 왼쪽 엄지가 하늘을 보게끔 L자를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동작이 있어야지 클럽의 헤드가 가속도가 나면서 대칭이 되게끔 몸의 중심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 동작이 간단하지만 필요한 이유는 백스윙이 더 올라가게 되면 상체가 더 많이 회전이 되고 몸 자체가 약간은 들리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했을 때 타이밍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자를 만든 상태에서 몸의 동작을 서서히 커지게끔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몸만 회전을 준 상태에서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 왼손을 활용을 못하면서 클럽 스피드가 느려지게 됩니다. 측면에서도 볼을 한 개 더 쳐볼게요.
네, 이 동작을 봤을 때 엉덩이 위치와 머리 위치는 앞으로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나의 팔이 좌우로 움직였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팔은 제자리로 찾아오면서 손목이 자연스럽게 툭툭 돌려줄 수 있어야지 자연스러운 임팩트가 가슴 앞에서 나오게 돼요. 그렇지 않고 스윙만 커지게 되면 몸이 움직이면서 정타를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L자를 만든 상태에서 먼저 맞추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볼 한 개 더 쳐볼게요. 지금 동작처럼 자연스럽게 L자가 만든 상태에서 팔은 제자리로 천천히 따라오면서 왼손등이 툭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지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의 중요한 점은 헤드 무게를 여기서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개그맨 김국진님을 한번 보면 비거리를 나는데 많은 요소들이 있겠지만 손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루틴이 굉장히 짧아요. 이렇게 손목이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려면 코킹을 했던 힘을 다시 recocking, 풀어주는 힘이 필요한데 강하게 치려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팔의 동작만 강하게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 to L 동작으로 헤드 떨어지는 무게를 느낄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고 풀스윙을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순서를 보여드리면 takeaway에서 엄지가 일자, 이때 오른팔이 너무 펴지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구부러진 상태에서 따봉을 해서 이런 L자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몸이 빨리 도는 게 아니고요. 팔이 제자리로 오면서 손목이 툭툭 돌아올 수 있어야지 L to L 동작에서 볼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L to L 동작을 너무 팔만 뻗으려고 하시다 보면 손에 힘이 들어가면서 몸의 중심이 안 잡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이 간 만큼 이 코킹이 대칭이 되게끔 다시 풀릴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강하게 끌려고 하지 마시고요. 왼손의 텐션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클럽의 방향만 바꿔준다 생각해 주시고 팔은 다시 제자리로 들어오면서 클럽이 자연스럽게 톡톡 때려주는 느낌으로 recocking. 이 동작 한 가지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recocking을 만들어 줄 수 있다면 중요한 점은 이제 클럽이 나의 가슴 앞에서 볼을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몸의 움직임은 우양우, 좌양좌 이렇게 체중이 우측에서 왼쪽으로 움직여져야 되는데요. L2L 동작과 몸을 같이 쓰려면 너무 같이 따라가거나 급하게 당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길 거예요. 몸을 천천히 움직이면서 L자를 잡아주실 거예요. 우측, 왼쪽. 처음부터 너무 몸을 빨리 가려 그러면 저희가 연습했던 요 L자의 왼손의 텐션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우양우 했을 때 천천히 몸에 느끼면서 L자, 반대의 체중 왼쪽으로 이동할 때도 몸이 천천히 이동하면서 L자 recocking. 이 움직임으로 제가 볼을 한 개 더 쳐볼게요.
지금처럼 몸이 천천히 가면서 볼과 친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개 더 쳐볼게요. 머리 위치, 가슴 위치는 최대한 지면을 본 상태에서 나의 왼팔, 오른팔, 이때 왼손의 recocking이 중요해지고요. 몸은 자연스럽게 우측, 왼쪽 천천히 움직이면서 나의 몸의 움직임을 느껴주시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이 동작이 됐다면 그때 자연스럽게 풀스윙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측면에서 이제 볼을 두 개 정도를 빠르게 한번 쳐볼게요. 이제 L자, L자. 가슴 앞에서 왼손의 텐션을 탕탕 풀어준다. 내가 썼던 코킹을 다시 recocking, 다시 돌아오게 풀어준다라는 동작만 이해를 해주시고 가슴 앞에서 클럽을 맞춰주신다면 L2L 동작에서 기본적인 동작은 다 끝나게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L2L 동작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L2L 동작, 기본 동작이긴 하지만 왼손의 움직임을 잘 알 수 있고 클럽의 스피드, 헤드를 던지는 느낌을 충분히 아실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치려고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대칭이 될 수 있게끔 중심을 잡아주신다면 안정적으로 스윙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